안녕하십니까, 박병욱입니다. 그, 여, 그 보니까 이종찬 그 광복회장이 뉴라이트란 그 단어를 언급하면서 새로 임명된 뭐 그 사람에 대해서 여러 가지 공격을 하는 걸 봤습니다. 그 도대체 뉴라이트가 뭐였는가 라는 이제 생각을 하면서 궁금해했는데, 아침에 조선에 보니까 이제 뭐 정확한 건 아닐 수도 있겠죠. 하여간 뭐 정리를 해놓은 게 있습니다. 해놓은 게 있어. 한번 잠깐 읽어봤더니 처음에는 굉장히 좋은 의미로 시작됐다. 특히나 이제 거기에 주도적으로 이끌었던 분이 제가 이제 존경인들 중에서는 가장 존경하는 우리 김진홍 목사님이시네요. 이분은 그 목회 생활을 시작할 때, 그러니까 아마 전도사 시절부터인가요? 청계천에서 그 넝마지 그런 걸 주워, 주워가지고 그날 예를 들어서 밀가루를 한 세 포 산다 그러면은 먹을 걸 한 포 두고 또 두 포는 나눠주고 이런 그 생활을 했었죠. 그리고 이제 좀 목회 생활 하시다가 저는 이제 그분의 어떤 그 설교를 듣다 보면은 이분이 원래 이제 철학 공부를 하셔서 그런지 굉장하게, 그러니까 단순히 좀 우리가 얼른 접하기 어떤 성경 얘기들은 그 우리 몇천 년 흘러오는 이 동양 그 문화하고 그쪽의 문화하고 많이 이제 이렇게 이걸 좀 그래가지고 접근하기가 어려운 그 정서가 있었는데, 예, 이분은 이제 그 철학 공부를 하셔서 그런지 여러 가지를 갖다가 대입시키면서 굉장히 부드럽게 전달하는 내용을, 성경의 얘기를 참 들만하죠. 그래서 어 뭐 아침 저녁으로 좀 깨고 잠이 안 오고 그럴 때는 항상 김진호 목사님의 설교를 들었는데, 또 그분이 어 뭐 개, 교회를 개척을 하셨죠. 그러고 이제 그런 거기서 하여간 퇴임하시면서 받은 돈을 갖다가 에, 저쪽에 우리 저 거기가 어디입니까? 거기다가 야산 뭐 팔만 평인가 사가지고, 동두천이죠. 동두천 사가지고 그걸 갖다가 완전히 일궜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거기 가서 이제 뭐 일도 하고 한 이 킬로미터 정도인가 또 걷는 길을 만들어 놓고 하루에 한 번씩은 좀 걷기도 하고, 또 이분도 직접 거기서 이렇게 또 일도 하시고, 뭐 정확, 정확한 건 모르겠습니다만은 가끔씩 제가 이제 설교를 드리면 어느 날 보니까 얼굴이 퉁퉁 부어가지고 나와서 설교를 하시는데 낮에 그 작업하시다가 벌에 쓰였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은 또 뭐 지리산 쪽에 여기보다는 좀 더 넓은 공간을 갖다가 그렇게 하고 계시다 그래서 저분이 정말로 그, 음, 하나님을 에, 그 모시는 목회자로서 바른 역할을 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사십이 년생이시죠. 가끔씩은 이제 본인 말씀에 사십이 년생 가장 세계에서 권력이 큰 권력을 갖고 있었던 김정일, 그 다음에 큰 많은 돈을 갖고 있었던 또 이건희 회장님, 이런 분들이 같은 나이인데 나는 아직도 뭐 심장, 심장이 아마 뭐 스텐트인가 뭔가 이렇게 넣었다고 들었는데 그래도 살아 계시다. 지금도 열심히 일하시죠. 굉장히 좋은 쪽으로 쓰시죠. 이분이 뉴라이트를 갖다가 이렇게 활동을 하셨다고 그러니까 한번 읽어보면은 뭐 이제 한번 그래서 이천사 년 신지호 서강대 경임 교수 등 각 운동권 출신 인사들이 주도한 자유주의 연대는 뉴라, 뉴라이트라는 용어를 수면 위로 올렸다. 이들은 수구좌파, 수구우파의 정치 모두 막을 내려야 한다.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대한민국의 역사적 정통성을 수호하고 종북에서 벗어나 북한 민주화 운동을 추진해야 된다. 완전히 정답이네요. 제가, 제가 볼 때는. 네. 그 다음에 이제 과거 운동권의 필독서였던 해방 전후사의 인식의 좌편향 인식을 해소하기 위해 집필된 해방 전후사의 재인식에 대한 전국 강연에 나서게 됐다. 그러니까 그때 그 이제 뭐 다른 쪽에서 볼 때는 군사 뭐 독재 뭐 그런 그런 생각으로 굉장히 많은 반발을 했던 사람들이 아마 이쪽에 이제 그 같이 활동을 했나 봐요. 박효정 서울대 교수가 공동대표를 맡아 이천이 년 출범한 바른사회 시민사회도 바른사회 시민회의도 이 무렵 대표적 뉴라이트 단체로 꼽혔다. 박 교수는 기존의 보수 우파에 대해 과거 민주화나 인권이 이슈로 떠올랐을 때 눈을 감았고 지도층은 노블레스 오블리주, 사회 고위층에게 요구되는 도덕적 의무를 실천하기는커녕 특권을 누리는데 급급했다고 비판했다. 박 교수는 이천오 년 좌편향 역사서를 바로잡기 위한 교과서 포럼을 출범시, 출범시켰다. 그러니까 이제 박 교수 입장에서는 기존의 우파에 대해서도 정확한 비판이죠. 그 다음에 좌파에 대해서도 이제 좌편향 역사서를 바로잡기 위한 교과서 포럼을 출범시켰다. 너무 맞아 올바른 그러한 활동을 한 것 같은데, 이대 박 교수와 함께 교과서 포럼의 공동대표를 맡은 학자가 이영훈 서울대 경제학과 교수였다. 이 교수가 소장이었던 낙성대 경제연구소는 안병직 서울대 명예교수가 창립한 경제사 연구학회로 뉴라이트의 한 세력을 형성했다. 일제 치하에서 경제발전이 있었다는 식민지 근대화론을 주장해 한국 사학계의 내재적 발전론을 반박했고 대한민국 현대사와 시장경제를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현실적으로 굉장히 정확한 그 시각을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당시에서는 뉴라이트는 시장경제를 바탕으로 북한 인권 상황을 비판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주장하는 세력이란 의미가 강했다. 안병직 교수가 이사장을 맡은 뉴라이트 재단이 설립됐고 팔 개 단체 연대 기구인 뉴라이트 네트워크와 학자 중심의 뉴라이트 싱크넷도 생겨났다. 김진홍 목사가 주도한 뉴라이트 전국연합은 한때 회원이 십칠만 명에 달한다고 알려졌다. 예, 지금은 이제 어떻게 변질됐는지 어떤 공격을 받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처음에 그 시작할 때 이 모습으로 뉴라이트가, 뉴라이트가 그 국민들한테 인식이 된다면은 여기에 반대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너무 극심하죠, 요즘 대립이. 아주 그러니까 그 균형을 잡으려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모이신 것 같은데 이런 부분을 이제 너무 이게 싫다, 이게 또 좋다, 이게 나쁘다, 바르지 않다, 막 이런 그 결정적인 단어를 사용하기보다는 연구를 하셔가지고 정, 정말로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이 다시 재정립될 수 있는 좋은 의미를 갖고 있는 내용들을 갖다가 내걸고 활동한 단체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뭐 저, 이제 저처럼 또 어설픈 이런 그 얘기보다는 이쪽으로 관심을 갖고 있고 그 공부를 했던 분들이 좀 정리를 해가지고 뉴라이트가 뭐 그렇게 좀 사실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그 세력들은 아니다. 너무 어떻게 보면 극좌나 극우에서 중간으로 음, 좀 온건하게 조정하고 싶은, 정리하고 싶은, 처음에 출발한 그러니까 자유운동을 했던 사람들이 와서 하, 하셨네요. 자, 이런 좋은 점이 있다는 걸 국민들한테 차근차근하게 설명하고 또 여기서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은 또 수정해가지고 언제 어느 시대에 딱 맞는 게 어디 있습니까? 좋은 쪽으로 같이 가고 더불어 이제 그 이번에 우리 윤 대통령이 통일 담론, 통일 독트린을 발표했는데 통일 담론이 좀 이제 좀 자자분하고 막 자기 무슨 학연, 지형, 지역 막 이렇게 해갖고 따지고 정말로 국민들한테 혐오 주는 단어들을 동원해 가지고 정치하는 사람들 많이 있는데 좀 씻어버리고 이제 첫째는 그 통일 독트린에 대한 어떤 전체적인 통일 담론, 두 번째는 새롭게 극좌나 극우를 갖다가 아우르고 좋은 쪽으로 나가자고 하는 이 뉴라이트의 운동에 대해서도 한번 연구하고, 가장 기본적인 것은 국회의원들의 특권 폐지, 이걸 해가지고 좀 정리된 대한민국 사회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